질문 내가 피해자 같은데.
이제 우리 마지막 단원이야. 이차함수
개웃기네.
그래프 백칠십팔 쪽.
으아.
스토리텔링 스토리텔링 잘하잖아.
이차함수 그래프가 자, 요 형태로 나와 있어. 그러면은 이거 꼭지점의 좌표 뭐 몇 사분면 지나나요? 이런 거 물어보면은 식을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야겠지, 그치?
지금
그래서 얘를 x 마이너스 p 제곱 플러스 q 요 형태로 바꿔. 그 다음에 문제 풀어, 풀어야 되는 거야. 어. 그러면 얘 바꿔볼게. 얘 이엑스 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 마이너스 오야. 그럼 일단 요 두 개 이로 묶어.
이
그러면
x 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육 엑스야. 응. 마이너스 오는 뒤로 쓸게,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거 육의 절반.
네. 삼
응. 육의 절반이 삼이잖아. 그래서 여기 절반 된 거 이렇게 쓰, 쓰면 되는 거고, 그치? 그럼 삼의 제곱 구.
구
구가 필요하니까 여기 구 더하고 다시 원래 없던 애를 더했으면 다시 빼줘야 돼. 빼기 구 쓰는 거야. 그치? 그래서 지금 이렇게 세 개가 완전 제곱식 된 거고, 그 다음에 얘랑 얘랑 두 개 곱한 건 뒤로 빼야 돼. 그럼 몇이야?
마이너스 이십삼.
마이너스 십.
응. 마이너스 십팔이니까 마이너스 이십삼이 되는 거지.
네.
맞아? 그래서 꼭지점의 좌표 뭐야?
예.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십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십삼 되는 거고, 축의 방정식 뭐야?
마, x는 마이너스 삼.
응, x는 마이너스 삼. 이거 그래프의 개형을 그려볼까? 자, 삼, 마이너스 이십삼이니까 삼, 마이너스 이십삼이 여기 있다고 하고, 아래로 볼록이야, 위로 볼록이야?
위로, 아래로,
어,
아래로
아래로 볼록.
아래로 볼록이야, 그치?
볼록.
아래로 볼록한데, 어? 여기 맨 요렇게 처음에 써졌던 식에서 이 마이너스 오의 값이 무조건 y절편이야. 왜냐면 x에 영 대입하면 마이너스 오 남잖아. 그치? 영, 마이너스 오 지난다고. 그래서 요 c의 값, c의 값이 무조건 여기 y절편. 그래서 만약에 정확하게 그리려면은 꼭지점 찍은 다음에, 좀 찍은 다음에 어 마이너스, 아, 영, 마이너스 오 여기 지나겠네? 그래서 이러, 이렇게 아래로 볼록하게 이렇게 그려지면은 정확한 그래프 그려지는 거야. 그럼 얘, 어, 모든 사분면 지난다라고 할 수 있는 거지? 맞아? 그 다음에 만약에 x가 증가할 때 y가 증가하는 x의 범위 무엇인가요? 라고 물어봤으면 뭐라고 해야 돼?
X가 증가할 때 Y가 증가하는 X값의 범위는?
X는 마이너스 삼보다 크다.
어, 그치. X가 마이너스 삼보다 크다라고 해야 되는 거지. 그치? 그치? 봐. X가 증가할 때 Y 증가하는 거는 여기 축의, 축을 기준으로 이쪽 지금 오른쪽이란 말이야. X 증가, Y 증가. 그치? 그러면은 X, X값이 마이너스 삼보다 크다야. 오른쪽이니까. 이해하셨나요? 그치?
유진이가 할 말이 있대요.
뭐.
저기 X축이요.
어? 뭐라고?
아니 Y축이요.
Y축.
저쪽이 아니잖아요.
어, 어디?
저기
마이너스 삼.
아, 그러네?
그래프에서.
아, 미안해. <laughs> 여기 삼이네? 그래? 이, 이, 이쪽에 있었어야 돼. 그치? 이쪽에 있었어야 돼. <laughs> 그치? 원래 이렇게, 이렇게 그려줘야 돼. 요렇게. 미안해. 응, 이렇게. 어쨌든 모든 삽입면 지나. 그치? 응. 요거. 그 다음에 에이비씨의 부호에 관한 게 나오는데 에이비씨 부호. 자, 첫 번째 A의 부호. A가 영보다 크면은 아래로 볼록. 그지? 그 다음 A가 영보다 작으면
위로.
위로 볼록.
위로 볼록하게 그려집니다. 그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B의 부호. B의 부호는 A랑 같이 결정돼. 그래서 자, 만약에 이렇게 여기 있어. 그러면은 이 가운데 있으면은 이거는 그래프가 y는 ax 제곱 플러스 q 이런 모양일 거 아니야. 그치? 그럼 b 있어 없어?
어.
없어요.
응. 그래서 어 여기 축이 x는 영이면은 b 값이 영이야. 이렇게 나오는 거 b 값이 영. 그 다음에 자, 이쪽 이렇게 그려지는 거. 응. 얘는 이 그래프는 축이 y축보다 왼쪽에 있잖아. 그치? 그치? 그러면은 얘는 A랑 B랑 같은 부호야. 축이 왼쪽에 있으면은 같은 부호. 왼쪽에 있으면은 같은 부호. 그 다음에 그래프 모양이 이번에는 이렇게 오른쪽 이렇게 그려지는 거. 응. Y축보다 축이 오른쪽에 있어. 축 여기 있으니까, 그치? 오른쪽에 있어. 그러면은 Y축 Y축보다 오른쪽에 있어. 그러면은 얘는 A랑 B가 다른 부호야.
다른 보.
둘 중에 하나를 외워. 가운데 있는 거는 그냥 B가 영이고, 그 다음에 왼쪽이 같은 부호. 이렇게 하나만 외워. 그럼 얘는 반대인 거니까. 그렇게 되는 거거든? 그 다음에 C의 부호. 그럼 C는 뭘, 얘, 뭘, 뭘 뜻한다고 그랬어? C는 뭘 뜻해?
Y축.
Y절편, 무조건. C의 부호는 어, Y절편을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그래프에서 만약에 그림 얘가 이렇게 됐어. 그럼 Y절편 여기 Y축 위에 있는 Y값 여기 있네. 그러면은 C의 값이 영보다 크다라고 할 수 있는 거야. 그 다음에 만약에 이렇게 그려졌어. 그러면 Y절편 어디 있어?
C는 영.
어, 여기 있으니까 C는 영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렇게 그려졌어.
음.
얘는 응.
C가 영보다 작다.
Y절편 여기 있으니까 C가 영보다 작겠네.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했어? 그래서 근데 거기 꼭지점에 이렇게 나와 있는 거 그거 그거는 식 외울 필요 없어. 외울 필요 없고 거기 삼 번에 Y축과 교점의 좌표는 영, C 밑줄 치고 Y축과 교점의 좌표 밑줄 치고 그 밑에 A의 부호 음, 아래로 볼록은 A가 영보다 크다, 위로 볼록은 A가 영보다 작다 밑줄 쳐.
음.
그 다음에 B, B의 부호 음, 축이 왼쪽에 위치 A, B 같은 부호, 축이 Y축과 일치, B는 영, 오른쪽에 위치하면 다른 부호. 그 다음 그 밑에 Y축과의 교점이 원점의 위쪽에 위치하면 C가 영보다 크다, 원점과 일치하면 영, 아래쪽이면 영보다 작다. 그 다음에 넘겨서 이차함수 식 구하는 건 다음 시간에 할 거고, 넘겨서 백팔십삼 쪽에 천이백육십사 번 보세요. 천이백육십사에 오 마이너스 이. 일차 함수 y는 ax 플러스 b의 그래프가 이 그림과 같을 때 y는 bx 제곱 마이너스 ax 플러스 이 축의 방정식으로 구하라 했어? 그러면 지금 뭐야? y절편 뭐야 이거? 아이고.
오.
y절편 y절편이 오, 그치?
오.
그럼 b가 오인 거고, 그치? 그 다음에 a는 기울기니까 기울기는 몇 분의 몇?
이분의 오.
이분의
응, 이분의 오, 그치? 그럼 a는 이분의 오야. 그래서 여기 대입합니다. y는 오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오엑스 플러스 이.
오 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오
그럼 축의 방정식 물어봤으니까 이거 완전 제곱식 고쳐야겠지? 그치? 그럼 일단 이렇게 두 개 오로 묶어.
오로 묶으면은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엑스, 그지? 그 다음에 이분의 일의 절반 몇이야?
사분의 일,
음. 그럼 사분의 일의 제곱이 되는 거니까 사분의 일의 제곱이 십육분의 일이지, 그지? 그럼 십육분의 일 더하고 뺍니다. 그 다음에 오랑 이거 곱한 거 뒤로 빼야 되지? 그치? 이 빼기 십육분의 오 하면은 십육분의 이십칠인가? 그지? 그럼 축의 방정식이 뭐야?
얘는 사분의 일.
응. x는 사분의 일. 이게 축의 방정식이겠지? 쓰세요. 답 사 번 체크하시고요. 그럼 넘겨서 천이백육십구 번. 이차함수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질 때 지금 에이비의 길이랑 에이비 길이랑 에이씨의 길이랑 같도록 하는 점 C의 좌표 구하시오라고 했어. 그럼 일단 B는 몇? B는 몇일까?
팔,
음. 그치? B는 Y절편이야. 그치? 여기는 여기 팔의 값이 Y절편이고, 그 다음 A는 꼭지점의 좌표인 거잖아. 그치? 그럼 꼭지점은 자, 이분의 일 묶습니다. 여기 팔 엑스겠지? 그러면은 어떻게 돼? 사의 제곱 십육 더하고 빼야 되는 거고, 응. 이렇게 곱한 거 마이너스 팔 뒤로 빼면은 사라지네?
네,
그치? 응. 그래서 y는 이렇게 되는 거고, a가 그러면은 응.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겠네, 여기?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는 거고, 그치? 응. 그래서 지금 에이비의 길이랑 에이씨의 길이랑 같다고 했는데, 그럼 에이비의 길이를 구합니다. 에이비는
사, 아이,
자, 이렇게 피타 쓰면 되는 거잖아. 피타. 응. 피타? 이 길이가 사고 이 길이가 팔이니까 에이비가 루트 몇이야?
팔십?
팔십인가?
응.
십육, 육십사니까 팔십? 그럼 이거 몇 루트 몇?
이, 육,
빨리 계산해봐.
사, 사 루트.
사 루트 오.
사 루트 오? 응. 사 루트 오. 그지? 그럼 이 길이가 사 루트 오면 에이씨의 길이도 사 루트 오라는 얘기잖아. 그러면 점 C는 지금 여기가 마이너스 사였으니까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사 루트 오. 그지?
네.
컴마 영 이렇게 되는 거겠네. 이해됐어?
네.
이렇게 쓰시고요.
음.
응? 응?
십이요. 그, 이, 이건 아니.
천이백칠십구.
아, 보다.
천이백칠십구에서 두 이차 함수가 겹쳐져 있는데 지금 A, B, C, D의 넓이를 구하시오 했어. 그러면은 A, B, C, D는 지금 평행사변형이야. 평행사변형인데 어, 지금 이 두 그래프가 둘 다 일 엑스 제곱이니까 폭이 같아. 너비가 같은 거야. 그러니까는 여기서 만약에 A에서부터 D까지 길이, 이 길이가, 이 길이가 여기 B에서 D까지 길이 여기랑 같은 거거든. 응. 이게 여기 앞에 일 엑스 제곱 같으니까. 그러면은 자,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길이 구해봅니다. 꼭지점의 좌표 구하는 거야. 요식. 응. 이 식이 지금 이거거든. 응. 얘 꼭지점의 좌표 구해볼게, C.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삼 제곱 삼의 제곱이 플러스 구 마이너스 구니까, 그치? 마이너스 구랑 플러스 십팔 계산해서 구 이렇게 돼야 돼. 그치? 그러면은 어, 뭐 잘못 썼나?
삼, 삼, 구.
구. 구가 나오지? 음수 아닌가?
음, 저 완전 제곱한 게 이상.
아, 이거 여기가, 여기가 잘못됐구나. 다시 <laughs> 절반 이분의 구네. 여기가 삼이 아니라 이분의 구에 그러면은 제곱 몇이야?
사분의 삼,
음. 사분의 팔십일, 그치? 빼기 사분의 팔십일. 그래서 얘랑 얘랑 계산하면 뭐가 되지?
사분의 마이너스 사분의
백오십, 백오십 몇이었는데?
백오십이야?
아니, 백오십, 어, 머릿속에서 지워졌어요. 뒷자리가. 일의 자리 숫자가.
칠십이니까 구 아닌가?
어,
맞아? 사, 백이십 뭐야? 더하면 안 되지. 빼야지, 그지?
아,
그지? 그래서 여기가 점 C가 여기 이분의 구, 컴마 여기 마이너스 사분의 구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 그러면 비씨의 길이 몇이야? 여기는 원점이니까, 그치? 여기 원점 영부터 이분의 구까지니까 이분의 구란 말이야?
원점이 아, 아, 아,
원점이잖아. 원점 아니야? 아, 아니네?
네.
아, 정말 그림을 잘못 그렸네.
어.
그림 다시. 자, 이거 완전 제곱식 고쳐.
y는 x
다른 색깔로 해야겠다. y는 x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 빼놓고, 네.
마이너스 사분의 구 똑같이 나오겠지? 그치? 여기 y 값이 똑같잖아, 둘이. 그치? 그래서 여기가 점 B가
이분의 일 콤마 마이너스 사분의 구.
음, 이분의 일 컴마 마이너스 사분의 구 이렇게 되는 거고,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이분의 일부터 이분의 구까지 거리 몇?
이분의 일에서 이분의 팔?
응. 그러면 사잖아. 그지?
네네.
그럼 비씨의 길이 사고, 비씨의 길이 사고, 그 다음에 높이 몇이겠어?
오, 높이. 아까 높, 그, y.
이 길이가 높이잖아, 그지?
사분의
네네.
응, 사분의 구.
구,
그지? 그래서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하면 되잖아. 몇이야?
구, 마이, 구.
응?
이분의 팔십일.
어?
어?
팔십, 십팔 아니야?
<laughs> 아, 아.
왜 이래? 정신 차려. 십팔인 거잖아. 그지? 응. 쓰세요. 응?
이분의,
나누기 이?
아니, 사분의 구 아니에요?
내가 뭐라고? 아, 그 사분의 구구나.
높이가? 그 사분의 구 곱하기 사. 구 아니에요?
미안해.
어, 왜 자꾸
나도 이상하네, 너무. 구. 구야, 구.
팔 짧아서 안 닿는데.
천이백팔십사 번. 이, 여기 지워도 돼? 그냥 풀, 풀에농 쓸 데가 없어가지고.
아, 잠깐만요.
응, 봤어? 응, 이거 지워, 지워야지 쓸 수 있을 것 같아.
됐어?
네. 더.
천이백팔십사 번에 이차함수 그래프가 나왔고 x가 일보다 작으면 x가 증가할 때 y 증가, x가 일보다 크면 x 증가할 때 y 감소한다 그랬어. 그럼 이거 이렇게 나왔으면은 음, 축의 방정식이 x는 일이란 얘기야. x가 일보다 클 때 작을 때 기준이면은 축의 방정식이 일. 그러면 일단 이것이 완전 제곱식으로 고쳐볼게. y는 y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로 묶으면 여기 몇 m?
팔, 사,
팔 엠엑스인가?
네네네.
아니다 아니다. 이분의 일 돼야 되, 되는 거지.
아,
이엠, 이엠엑스 그지? 그치? 그 다음에 얘 절반의 제곱 m제곱 더하고 뺍니다. 그 다음에 다시 x 마이너스 m제곱 그 다음에 뒤에 이렇게 곱한 게 사분의 일 m제곱이니까 뒤로 빼야 돼.
사분의,
이렇게.
네.
음. 그러면은 여기서 지금 축의 방정식이 일이 나와야 되는 거니까 m이 몇이야?
일.
m이 일인 거야. m의 값이 일. 그치? 그럼 여기가 뭐가 돼? 일 집어넣으면 뭐가 돼?
사분의
삼,
삼이 돼?
오,
오,
삼 맞아?
삼.
삼,
삼 돼? 그 뭐 물어봤어 지금? 꼭지점한테 물어봤잖아. 삼이 아닌데?
사분의 사분의
오,
사분의 이? 에?
사분의
사분의 오 아니에요?
오.
오?
<laughs> 아까부터 했는데.
그래서 꼭지점 F가 그럼 일, 사분의 오 이렇게 되는 거겠지. 이해돼?
물 좀 빠르게 마시고 오면 안 될까요?
안 돼.
네.
빨리 할게. 좀만 참아. 얼마 안 남았어. 그럼 천이백구십사 번에 이차함수 그래프가 나왔고 에이비씨 넓이를 구하래. 에이비씨 넓이? 그럼 일단 y절편 몇이야? y절편.
마이너스 팔.
응. 이게 y절편이니까 마이너스 팔이고 여기, 그치? 마이너스 팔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 사라고 나왔잖아, a가. 그치? 그러면 마이너스 사 콤마 영 지나는 거잖아, 이 그래프가. 그치? 그럼 여기 대입하면은 영은 십육 마이너스 사에이 마이너스 팔이니까 a가 몇이야?
사.
이 나오지?
네.
맞아? 그치? 응. 그럼 a가 이, 다시 y, y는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팔인 거고, 응. 여기 점 B가 지금 꼭지점이 잡히잖아. 그치? 응. 꼭지점이 B. 그럼 B 구합니다. 뭐가 나와? 완전 제곱식 고치면
마이너스 일
여기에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구 돼. 그치?
구.
그러면은 여기 일, 일, 마이너스 구 이렇게 되는 거야 지금.
마이너스 구. <clears throat> 네.
그치? 그래서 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하려면은 에이비씨 넓이 구하려면 여기서 선 내리고 그래서 이 A 여기 D라고 할게, 이 점을. 응. A, B, D, O 이 사다리꼴에서 여기 직각 삼각형 두 개를 빼는 거야.
어,
이렇게 두 개를.
그렇구나.
이해돼?
네.
응. 사다리꼴? 사다리꼴 넓이 구합니다. 여기 윗변 어, 사.
사랑
그치? 여기 마이너스 사니까. 그 다음 아랫변
제 몇이지?
일.
여기가 여기 일이잖아, 그치? 응.
사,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구였으니까 그럼 이 길이 일. 그럼 윗변 더하기 아랫변 오 곱하기 높이 구 나누기 이.
오, 구, 이분의
그치? 한 거에서 빼기. 자, 이 삼각형 넓이는 몇?
응.
일,
응. 일 높이
높이 도 일,
일.
또 일이야, 그치? 그러면 일 곱하기 일 나누기 이, 이분의 일 쓸게. 그 다음에 여기 이 위에 있는 직각삼각형 윗변 사, 높이 팔,
팔.
팔, 십육,
응, 십육. 그치? 응, 계산해서 답 쓰세요.
천이백구, 팔십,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천이백구십구. 천이백구십구에 영이 아닌 세 실수 A, B, C에 대하여 이차함수 그래프가 항상 지나지 않는 사분면을 물어봤어. 그치? 그러면 A, B, C의 부호. 부호 뭘까? 얘가 마이너스 A가 돼. 그럼 A의 부호는 플러스일까 마이너스일까?
마이너스.
응, 마이너스야. 마이너스. B도 마이너스고 B는?
플러스.
응, B만 플러스인 거거든 지금. 그치? 그럼 마, 플, 마 이렇게 되는 거야. 그치? 그러면은 그려봅니다. X축, Y축이 있고서는 지금 위로 볼록이 아래로 볼록이야?
아래로.
응, 위로지.
위로.
마, A 마이너스잖아. 위로 볼록이야 일단.
네.
그치? 그리고 어, A랑 B랑 다른 부호네? 그러면은 다른 부호는 오른쪽.
오른쪽.
축이 오른쪽에 있어야 돼. 그리고 예, Y절편이 C면은 여기 음수 지나는 거다는 거잖아. 그러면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이해돼? 그러면 지나지 않는 사분면 누구?
이, 제 이, 사.
음, 음, 제이, 사분면 이렇게. 쓰세요.